머준이의 사건 파일 속편이 나왔죠. 먼저 삐쭈님의 책상에는 사건의 발단이었던 준영이가 환장할 정도로 좋아하는 라면이 있고요. 그에 반해 준영님의 책상에는 먹다가 남긴 맛대가리 없는 라면이 있는데, 여기서 준영님이 애초부터 준영 라면을 먹으려고 작정을 했었다는 걸 좌측 상단에 있는 오늘 할 일에 적힌 맛있는 라면 먹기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삐쭈님의 책상에도 오늘 할 일이 있는데 꼭 세고 싶다면 실무과제 에피소드에서 실제로 셀 수 있습니다. 핸드폰은 준영이의 사정편에서 망치질을 하면서 부쉈던 모습이 그대로 남아있고요. 신병 작업 중인 화면과 아즈망가 대왕의 윤나라로 보이는 초상화가 있죠. 재판이 시작되고 보이는 장면들은 전반적으로 역전재판을 패러디했고요. 머주님은 나루호도, 헤어님은 미추루기를 맡고 있습니다. 와, 센즈. 센즈에 대한 패러디가 꽤 많이 나왔는데 파도 공격 패턴에서 보이는 파도는 자세히 보면 타블렛 펜이고 가스터 블레이드는 박민석으로 패러디, 마지막에 머주님이 외치는 해당 대사는 몰살루트에서 센즈와 전투를 할 때 나오는 내레이션을 패러디했죠. 마지막으로 체력이 일 남았을 때 깨알같이 머주님의 얼굴이 더 지쳐 보이기도 합니다. 화상회의 편에서 성우님이 채널을 아예 빈지노님께 드리자고 하고 우리 뭐 먹고 사냐는 삐쭈님의 말에 성우님이 치킨집이라도 차릴까요? 라고 하는데
그러면 우리는 뭐 먹고 살아? 저희는 뭐 치킨집 하나 차려가지고.
실제로 슈뢰딩거의 치킨 에피소드에서 치킨집을 차리게 됐죠. 팀원들이 치킨을 먹을 때 편식을 하는 인원이 둘 있었고요. 류처님은 치킨무만 골라서 각 소스에 한 번씩 찍어 먹고 대주님은 감자만 골라 먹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해당 에피소드에서는 준영님이 엔지를 내서 몰래 이 차 촬영을 하기도 했는데, 이전에 준영이의 사정 에피소드에서도 엔지를 내서 준영님의 엔지가 고질병임을 알 수 있죠. 또 언급이 나온 김에 준영이의 사정 에피소드에서 준영님이 두 번째로 엔지를 낼 때 마지막에 버티다 못한 머주님이 마이크를 점점 떨어뜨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아, 준영이 나가리가 왜 그러세요 진짜.
닥쳐라
이발 에피소드에서 미용실 원장은 바리깡을 사용하는 척했지만 가위를 사용했고 절정일 땐 손이 세 개죠. 가위가 꽂혀 있어야 할 주머니엔 권총이 들어있고요. 그 옆엔 칼이 있죠. 일 년 회원비가 천만 원이고 주인공이 입고 있는 옷의 브랜드는 아디다스의 패러디인 니에비다스입니다. 이인파 시리즈에서 등장하는 지엠은 메이플스토리 지엠의 복장과 굉장히 유사하고요. 퀘스트 에피소드에서 진행 중인 퀘스트 목록 중 하나가 케에시키 대륙입니다.
와, 닥쳐라 개새끼야.
엔피씨 에이미의 가게의 가판대에 있는 책들은 단편선, 장삐쭈, 신병, 눈빛맨, 맥심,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제가 잘 못 알아보겠는데 아시겠는 분은 댓글에 적어주세요. 아, 혹시 스티브 잡스인가? 랜덤박스 에피소드는 최근 문제가 되고 있는 가챠 시스템과 관련된 비판을 담고 있고요. 리니지와 관련해서는 조각, 특히 메이플 스토리와 관련해서 펜, 자리에 대한 패러디를 보여주죠. 자리는 특정 자리에서 특정 행동을 한 후에 뽑으면 더 높은 옵션이 붙는다는 미신을 말합니다. 마지막으로 전산오류 에피소드에서 미처 말하지 못한 이스터 에그를 댓글에서 제보받았는데, 심진우의 폰 화면에서 배터리가 충전 중으로 표시되는데 이는 꿈속이기 때문에 자면서 충전 중인 폰을 표현한 것 같고요. 심진우가 꿈인 걸 인지하고 꿈이라는 발언을 하자 다른 인물들이 심진우를 멀뚱히 쳐다보는데 이는 꿈속에서 의식을 가지고 행동하는 루시드 드림, 즉 자각몽에서 겪을 수도 있는 현상 중 하나라고 하네요. 하나라고 하네요. 하나라고 하네요. 하나라고 하네요. 하나라고
나르고 나르고 나르고.
저 가기 전에 좋아요 한번 눌러.